가성비 블렌더 끝판왕을 찾으세요. 휴롬, 닌자, 필립스, 해피콜 블렌더를 비교 분석합니다. 각 브랜드별 장단점과 특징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휴롬 미니 블렌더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해보세요. 36% 할인된 가격 44,000원에 만나보세요. 믹서기, 블렌더를 찾고 있다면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초고속 닌자 블렌더 울트라. 강력한 성능으로 상업용 믹서기 역할을 톡톡히 해낼 거예요. 핀 추출기 블레이드 교체 부품으로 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지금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필립스 블렌더 3000 시리즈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강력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47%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의 활력을 더하세요. 2위입니다. 켄우드 kmix 키친머신 크림 KMX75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크림 컬러가 주방을 화사하게 만들고 믹서 기능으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. 지금 바로 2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해피콜 초고속 블렌더 브리즈탭으로 건강한 생활을 시작하세요. 부드러운 베이지 색상과 뛰어난 성능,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